함께 지키는 성수생활 이 편. 수업 시간, 쉬는 시간. 수업이 시작되면 서랍에서 책과 연필, 지우개를 꺼내고 바른 자세로 앉아 선생님을 봅니다. 문제를 풀 때는 집중하여 해결합니다. 여기서 잠깐 질문이 있을 때는 손을 들고 기다립니다. 앞으로 나오거나 돌아다니며 질문하지 않아요. 쉬는 시간이 되었어요.
친구야, 놀자. 뭐해? 재밌겠다. 우와.
여러분, 쉬는 시간에 사과맨처럼 돌아다니면 안 됩니다. 쉬는 시간에도 자기 자리에 앉아 책을 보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만들기를 해요.
화장실은요?
화장실 갈 사람 뒤에 줄 서세요 라고 말하면 앞사람과 양팔 벌려 나란히 자세만큼 떨어져서 서주세요. 그런 다음 한 줄로 서서 화장실로 갑니다. 복도 바닥에 검정색 테이프가 보이지요? 화장실에 사람이 많을 때 이 선에 서서 기다리면 됩니다. 화장실 이용 방법. 손을 씻을 때는 세면대 양 끝을 이용합니다. 여자 화장실 앞 검정색 대기선도 확인해주세요. 칸이 다 찼다면 대기선에서 기다리면 됩니다. 남학생들도 밖에서 기다리다가 차례대로 한 명씩 들어가면 됩니다. 정수기 사용 방법. 분수형 정수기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이곳에서 개인 물병에 물을 담을 수 있습니다.
복도 통행 방법. 바닥을 보면 화살표가 있습니다. 화살표 방향대로 우측 통행합니다. 함께 지키는 성수생활 이 편. 수업 시간, 쉬는 시간에 지켜야 할 점을 알아보았어요. 우리 모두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힘들어도 노력합시다.